피디님 오늘 뭐 하는데 이렇게 <laughs> 차려입고 오라고 한 거예요? 쫙 빼입고 왔는데 저 보이죠? 쫙 이렇게. 오늘 찐 시상식? 그거 하는 거죠?
아, 그런 건 아니고 일단 잠깐 기다려주세요.
어크맨이다! 어, 어크맨이다!
어 뭐야? 어, 어, 나 이 사람 알아! 피파의 리포터님!
와, 같이 콜라보예요? 네.
자, 일단 저희가 준비해 놓은 게 있으니까 저쪽으로 이동해 보실까요?
불안한데? <laughs> 뭐 가보시죠. 예. 아, 어, 반갑습니다.
어, 어.
어쨌든. 우리 지연님. 어, 예. 와. 아, 오늘 뭐 연말결산? 이거 뭐예요, 오늘?
오늘, 오늘 파티 하나 보다.
어, 어, 지금 그러니까.
네, 오늘은 한국어촌어항공단 유튜브 대표적인 코너 어크맨과 피파의 맛의 연말 결산을 하는 날입니다.
음.
두 분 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열심히 고생하셨잖아요. 네, 두 분이 촬영하시면서 이렇게 겪었던 뭐 에피소드나 소감 같은 거 좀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거든요.
음.
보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또 혹시 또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두 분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?
안녕하세요. 한국어촌어항공단 특급 신입사원 어크맨 태경입니다. 한국어촌어항공단의 어항, 어촌, 이 어장 관련해서 다양한 직무를 체험하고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비파의 맛 한국어촌어항공단 직원들의 출장 맛집을 소개하는 리포터 임지연입니다. 안녕.
이상 억텐이 억텐! 당연히 이 어크맨으로 피파와 함께한 모든 순간이 좋았다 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. 날이 좋아서, 날이 좋지 않아서, 날이 적당해서 어크맨으로 피파와 함께한 모든 날이 좋았다. 어깨비, 어깨비, 완전 어깨비. 아! 음.
마지막인데 좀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야죠. 어떻게 다 좋습니까?
자, 여러분 솔직하게 말하면요, <laughs> 겁나 힘들어요. <laughs> 솔직히 여름에 소방훈련 뭐 이런 거 하고 안전점검하고 솔직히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. 지연님도 솔직히 이것저것 많이 다녔잖아요. 지방 막 다니면서. 어.
아, 근데 저는 다 좋았어요. <laughs> 우리나라 전국에 있는 이 어촌 어항계에 있는 또 어촌 체험마을 소개도 해드리고 공단 출장 맛집을 소개시켜드리는데 어떻게 재미가 없을 수가 있습니까? 뭐가 대체 힘듭니까? 전혀 안 힘듭니다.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려야죠.
아니, 이 사람은 먹기만 했으니까. <laughs> 먹기만 했잖아. 저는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좀 보람이 있었다. 특히 이제 어크맨이라는 프로그램 자체가 여러 가지 직무를 체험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솔직히 평소에 할 수 없었던 여러 체험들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지 않았나. 제가 언제 또 어항관리선도 타고 소방훈련, 뭐 조교 이런 걸 언제 해보겠어요. 그쵸? 안 봤죠? <laughs> 실제로 저 큰 소화기 들고. 응.
다들 실제 교육생이신 거죠?
그럼요, 그럼요. 저도 똑같이. 예.
우와.
이런 것도 쏴보고.
저희 그 일반 수학이랑 다른가요?
일반 소화기를 안 써봤어. <laughs>
지현 씨는 어떤 점이 가장 재밌었어요?
물론 여러 체험하기도 했지만 맛있는 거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사실은 너무 좋았어요. 체험들 한 것들도 또 기억에 남아요. 먹는 것도 먹는 건데 포내 어촌 체험 휴양마을에서 우리 그 에이티비 타봤잖아요. 제가 사실 운전도 못하고 <laughs> 저거 처음 타보는데 어, 저게 너무 재미있더라고요.
어. <laughs> 저게 뭐야?
<laughs>
봐봐, 맨날 먹기만 해. <laughs> 포내 어촌 체험 말고 여기가 일 등한 말 맞죠?
아, 그럼요.
응.
어촌체험 휴양마을 등급 결정 평가에서 체험 부문 우수마을로 선정이 되었다는 점 제가 저번에 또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저렇게 즐길 거리가 많잖아요. 뭐 갯벌 체험, 뭐 낚시 체험, 짚라인, 뭐 부릉부릉, 와, 와.
음.
인천 놀러 가시면은 한번 좀 꼭 가보세요. 아, 그리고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가장 최근 촬영이었죠?
아.
보령 갔다 왔는데, 와, 무창포 해변을 갔다 왔는데 거기에 신비한 바닷길이 열리는 거 혹시 아세요?
오. 어? 아. 어, 몰라, 몰라, 몰라요. 우와.
네, 마지막 편을 안 보셨네.
아, 아직 안 올라와가지고 어떻게 보라는 거야.
아!
<laughs>
<laughs> 진짜 바다가 쫙 갈라져서 그 길을 우리가 다 걸어갔다 왔어요. 그쵸? 그때 해루질하는 사람도 보고 살면서 정말 딱 한 번은 가봐야 하는 장소 중 하나로 제가 꼽을만 합니다.
와, 아, 인생에서 약간 탑쓰리 느낌으로.
아, 그럼요.
오, 대박이다. 오.
네, 그럴만 합니다.
뭐 놀고 체험하는 것만 얘기하고, 아니 도대체 피파의 맛인데 맛집 얘기 안 해요? 먹는 거?
아, 맞지.
어.
차차 이제 얘기하려고 했습니다.
아, 하려고.
아, 당연히 맛있는 거 많이 먹었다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.
아. 어.
그중에 좀 꼽자면 개인적으로 강원도 양양 갔을 때 섭 전골 먹었던 거 좀 기억하시죠? 얼굴이 거의 가려질 것 같아요.
야, 안 가려지는데 저렇게 가려진다고. <laughs>
가려질 것 같다고 했지.
아, 그쵸, 그쵸.
언제 제가 가려진 거라고 했습니다.
오늘 사실 초면인데 재밌네요. <laughs>
촬영하면서 힘드셨던 점은 없었어요?
아, 힘든 거 뭐 있었나요? 뭐 힘든 거 있었어요? <laughs> 솔직히 말하면 그 어항관리선 폐기물을 분류하는 게 굉장히 쓰레기 종류도 되게 많고 무게도 막 많아서 <laughs> 생각보다 무거워가지고 제가 막 체력적으로 좀 힘들었어요. 그리고 그때가 오랜만에 촬영하는 거라서 더더욱이나 좀 힘들지 않았나, 아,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음...
저렇게 분류 분류하는 거 이게 에, 저 저걸로 어 무슨 냉장고도 나온다고 하고 가전제품 뭐 낚싯대나 뭐 골프채 이런 거 기본이고 별게 다 나와가지고 바다에 뭐 해양 쓰레기가 많다 이런 거 알고만 있었잖아요.
아, 저 건져가지고 그거를 <laughs> 바다에 그걸 버린다고?
근데 제가 직접 보니까 해양 오염이 심각하구나, 이거 정말 몸소 체험할 수 있어요. 여러분들 제발 이 아름다운 바다에 쓰레기 폐기물 좀 버리지 마세요. 제발 부탁할게요. 예. 그리고 뭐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안전을 위해서 힘써주시는 우리 선배님들, 사수님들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뭐 힘든 거 좀 말해보세요. 예, 뭐 없는 것 같긴 한데.
아, 저... 아, 저도 쓰레기 주웠습니다. 저도 제주도 가서 플로깅 체험을 하긴 했는데 사실 그날이 굉장히 바람이 <laughs> 많이 불었습니다. 그래서 영상을 보시면 플로깅 막대기 세워놓으면 이게 날아가요.
맞아, 맞아.
<laughs> 궂은 날씨 때문에 조금 힘든 점은 뭐 음, 있었다 정도? 사실 진짜 찐맛집 수제버거집을
와, 수제 먹어. 맛있겠다.
흑돼지 패티로 만든 돼지고기 패티에 이 수제버거를 먹었거든요.
아,
저는 사실 그게 맛으로 따지자면 사실 일 등이에요.
맛있겠다. 진짜. 와, 흑돼지로 패티를.
<laughs>
와. 오케이, 오케이.
그러면 만약에 두 분이 이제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저건 내가 해보고 싶었다 하는 게 혹시 있었으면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는지.
음. 거의 매 회차에 저를 언급하시더라고요. 강원도 양양에서도 저는 열심히 체험을 하고 있었는데 카페 가서 뭐 커피 한잔 할래요? 이러면서 <laughs> 예. 그 제주도도 수제버거를 뭐 막 잘라 먹냐 막 이거 잡고 먹냐 막 이러더라고요. 버거는 팍 먹고 밀크쉐이크 팍 찍어서 팍 먹고 이렇게 팍 먹어줘야 되거든요. 이런 거 내가 더 잘할 수 있지 않았나 해서 그 편이 조금 생각이 나네요. 먹고 싶고.
저도 되게 부러운 게 뭐였냐면 어크맨을 봤는데 어동이가 이만한 거예요.
아...
기억이촌 할 때 거기 가서 찍을 때 저 아직도 기억합니다.
아, 아하. 그렇구나.
응.
기억하시는구나. 아, 뭐, 예.
이거요, 맞아. 얼마나 왜 싸우냐고요.
예.
<laughs> 왜 어동이랑 싸우냐고.
<laughs> 음.
그 어동이도 사실 어동인데 기억이촌 박람회라는 행사 자체가 다양한 뭐 체험거리도 있고 그래서 그 박람회를 한번 가보고 싶더라고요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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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나중에 뭐, 귀어해가지고 어촌에 사시면 좋으실 것 같은 느낌이. 딱 어울려요, 약간 느낌이.
언젠가
<laughs>
꼭 갈 겁니다.
두 분 서로 이렇게 한 해 동안 고생하셨다는 의미로 서로한테 이제 그만 물어뜯고 박수 치면서 좋게 마무리 해볼까요?
음.
박수!
<laughs>
고생하셨습니다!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뭐야, 이거. 네, 뭐 한국어촌어항공단의 특급 신입사원 어크맨 태경으로서 정말 다양한 직무를 체험을 해서 이 정말 우리 공단이 정말 많은 일을 하고 있구나를 몸소 체험하고 이렇게 알게 되었습니다. 이게 앞으로도 우리나라, 우리의 이제 어촌과 어항과 이 어존을 지키기 위해서 파이팅 하시고 저도 파이팅 하겠습니다. 파이팅!
아, 여러분 피파의 맛 연말결산 드디어 마지막 촬영이 왔네요. 여러분들께 공단 출장 맛집들을 소개시켜드릴 수 있어서 정말 정말 영광이었고요. 앞으로도 피파의 맛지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내년에도 더 많은 맛집들 소개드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아, 안녕.
알겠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으로 같이 외쳐볼까요? 다음에 또 만나요.
또 만나요.
제발!
제발.
제발!
구독, 좋아요.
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
그렇지! <laughs> Come on!
<laughs>